Any way I want. Red light, yellow light, green light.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m that.
둘, 하나, 둘. 아니도 되겠지. 아유씨. 아, 검다. 이거 주워 먹으면 안 돼요, 지금. 아, 먹는 소리 이거 찰지는데? 효효? 네. 먹는 소리 찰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과연 이 승전기념 포인트 가지고, 네, 이거 승전기념 주화잖아요. 대만 남자였어요. 이 승전기념 주화 가지고 뭐 어떻게 할까? 네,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일사천리를 먹어야 돼요. 일사천리 먹고 무투장으로 고고싱 하신 다음에, 네, 무투장으로 고고싱 했잖아요. 여기 무투장으로 고고싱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서. 잠깐만. 여기 보면 사절단이라고 있는데, 네, 여기 보면 사절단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사절단. 이 사절단 아저씨들한테 가서, 네, 클릭. 네, 둘 다 대만 시작이에요. 둘 다 대만 시작. 사절단 클릭. 물품 판매 있어요. 물품 판매. 자, 물품 판매에서, 자, 승전기념 주화 클릭. 그런 다음에 이 승전기념 주화 있잖아요. 이 승전기념 주화 가지고 이제 보시면 이게 교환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나오는 아이템 보면 획득 우호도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거랑 해서 반계탕도 이렇게 줘요. 네. 네, 이거 누르는 게 1이에요. 누르는 게 1. 자, 보면은 이게 계속 교환하게 되면 반계탕, 그리고 이제 보시면, 네, 그 말 모양 같은 거, 일사천리, 이런 우호도 아이템도 다 줍니다. 다 여기서 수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계탕 내다 팔고, 승전기념 구화, 아, 그 뭐지, 승전기념, 네, 주화 가지고 이렇게 교환하면은 우호도도 다 주니까 좀 이따 우호도 어떻게 쓰는지도 다 보여드릴게요.
자. 아유, 네, 고맙습니다. 사또님. 네, 사또. 감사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교환.
사또플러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사또님. 네, 추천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네, 고마워요. 자, 이런 식으로 교환했잖아요.
사또플러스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또님, 207번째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환영해요. 네, 짝짝짝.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물품 구매 클릭하면은, 자, 봉인된 힘의 파편, 국가기여도 750입니다. 국가기여도가 42,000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템을 교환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얼마인가요? 딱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작 서버 보통 한 60만원 정도 합니다. 네, 55만원에서, 아, 인천스크님도, 네, 추천 고맙습니다.
최강 인천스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통, 네, 여기 보시면은 봉인된 힘의 파편 61만원. 네, 여기 구매하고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팔면 돼요. 자, 봉인된 힘의 파편 61만원. 자, 교환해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네, 문바위 마을 오셔가지고, 네,
도미니기 7 은구 우추님 추천 감사합니다.
전장 돈 다 찾고, 잠깐만, 7, 여기 보시면, 네, 거대수 돌아다니잖아요. 얘네들도 뭐 다 이제 반자사 할 만한 애들이라서,
리콰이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들 어서 오시고, 네, 환영합니다. 추천도 고마워요. 어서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쭉 걸어와서 교환해봅시다. 따단, 따단, 딴. 이거는 제가 팔 거. 자, 물품 구매. 아까 61만원 산다고 했죠? 여기서 팝니다. 61만원짜리. 자, 10만원에 국가기여도 750 가지고, 네, 61만원짜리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51만원에, 자, 51만원에 소득이 생긴 거죠.
밑줄러님 추천 감사합니다.
교환합시다. 네. 20, 아저씨. 200개가 아닌데? 20개. 5개. 1개. 자, 교환했어요. 네. 56개를 교환했습니다. 네. 560만원과, 네, 560만원과 국가기여도를 써가지고 봉인된 힘의 파편 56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61만원에 팔면은 앞머리 못해도, 네, 네, 전부 다 녹화 중입니다. 네. 지금 하면은, 네, 아무리 못해도 3천만원 좀 넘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소득 다 올린 거예요. 3천만원이면은, 네, 마력단약, 여기 보시면 이 마력단약만 해도 주작 서버 기준이면은, 네, 아무리 못해도, 네, 6개 이상 다 교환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땜빵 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렇게 반계탕, 네, 보시면 반계탕 아이템도 있고요. 자, 그럼 갑시다. 네, 일단은, 네, 유기전에 가서 아까 제 본 캐릭터 있죠? 아, 반계탕은, 네, 반계탕은 유기전에 팝시다. 네, 반계탕은 유기전에 팔고,
사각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반계탕 과연 얼마일 것인가 봅시다. 반계탕. 아, 네, 다 올려줍니다. 네, 유튜브에, 네, 유튜브에 다 올라가요.
림트롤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29,600원이에요. 29,500원에 팝시다. 네, 29,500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팔아갖고, 네, 만약에 판매되면 600만원 이상 벌리겠네요. 자, 설명은 여기까지.